오케이.
어.
자, 곰팡이가 굉장히 이게 심했는데, 예.
곰팡이가 없어지는 거 봐봐.
어, 없어져요?
오, 그러네.
어.
저가 되겠네.
어, 우리 인존 대표님께서 곰팡이를 과산화 수소를 물과 희석해서 지금 닦아내고 있습니다.
어, 다, 어. 음, 이게, 어, 이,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며칠 후에 완전히 싹 이게 탈색이 돼서 없어져.
어, 지워집니까? 곰팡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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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탈색이 됩니까?
탈색도 되고, 탈취,
네. 탈취.
팔십.
그 다음에 살균,
예. 살균.
오.
완전히 박멸돼, 박멸.
이야, 우리 인존 김상한 대표는 모르는 게 없습니다.
냄새도 없어지고.
그게 지금 뭘로 쏘시는 거예요? 제 내용물이 뭐야?
여기 과산화수소수.
과산화 수소를 물과 희석해서,
아, 과산화.
아, 물로 희석해서.
예, 그러면 이제 곰팡이를, 어, 제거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또 한 가지,
예. 예. 좋은 점은?
어, 그 여기 엄청나게 비밀이 숨겨 있는데, 과산화수소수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멸균시켜요.
예. 비밀이, 예. 예. 음.
오호.
아, 그래요?
코로나 바이러스.
어, 나, 나는 엄청 곰팡이 균 많이 먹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사실은 이 과산화수소가, 과산화수소수 가지고 코로나를 퇴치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왜 확산을 안 시키는지 모르겠어.
음. 음. 음.
근데 지금, 어, 병원에서 이 과산화수소수 가지고 살균 소독 다 해요.
네. 아.
그다음에,
그 병원 소독이 주로 이런 재료라는 거 보다, 그럼.
아, 그 침대 커버하고 수술 가운이고 환자복이고 이 혈액, 치, 저기 피가 묻은 부분 있잖아요.
음. 그 피는 다 그걸 닦죠. 예.
피는 다른 거 가지고 해결이 안 돼. 이 과산화수소, 수, 이거밖에 해결이 안 돼.
음.
과산화수소수 가지고
맞아. 피 소독할 때 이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어, 피 묻은 부분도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져요.
그러니까.
아, 자, 좋은 걸 배웠습니다. 우리 인존 대표는 뭐, 어,
깨탄 거. 그, 그것도
오.
과산화수소도 돼요?
과산화수소수 이거 가지고 하는 거야.
어, 뿌린 다음에 만능이군요.
그냥 뭐든지 다.
과산화수소가.
그래서 우리 코로나 예방하려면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공간도 손잡이 매일 이걸로 자주 해놔.
음.
그러니까 알코올 가지고 지금 코로나 예방하잖아요.
아, 예.
알코올은 뿌려놓으면 이게 증발해 없어져.
음.
근데 과산화수소수는 뿌려놓으면 거기에 계속 부착돼.
어,
예.
붙어가지고 균들을 다 죽이는 거, 사멸시키는군요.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손을 타도 거기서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거기서 생존을 못해.
살 수가 없군요.
생존을 못해.
아,
이건 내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예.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말씀이죠.
아, 나 열심히 배워가지고 전문가한테 내가 이런 건 내 마음대로 지어야겠다.
예. 음. 야, 과산화수소의 어떠한 정말 새로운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곳은, 어, 아,
그러니까 지속성이 있다는 얘기네, 이게.
네, 지속성.
아, 여기는, 어, 천사 나눔, 우리, 에, 지구마을 나눔학교 에코 프로깅 힐링하우스에 에, 꾸미고 있습니다. 아, 곰팡이가 너무 심해서, 아, 우리 인전 대표님이 과산화수소로 벽에, 아, 뿌려서, 어, 곰팡이가 다 내려 흘러내린다고 합니다.
이게 당장 벌써 이렇게 당장 이렇게 녹아내리잖아. 이게 시간이 갈수록, 예, 시간이 갈수록 이게 이제 곰팡이 균이 죽, 죽으면서
음, 예. 다 죽고
어,
또 탈색까지 돼서, 예, 탈색까지 돼서 이 까만 게 다 없어져요.
탈색까지, 예, 없어지고, 아, 한 며칠 정도 이제 관찰해 보면 되겠네요.
정말 좋은 노하우네.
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두고 보면 완전히 해결이 돼.
음, 음,
이거는 그리고, 아, 식기 같은 데 묻었어.
예. 쉽게 뭐가?
그래, 그런 사용해도 상관없어. 근데 이런 주방에도 이렇게 살균을 할 거야.
예. 아, 그냥 뿌려도, 아, 살균을
네.
이게 독성이 없다는 얘기야?
소독하듯이
독성이 먹어도 괜찮다는 얘기?
아, 독성이 없어요.
전혀 독성이 없고, 아, 그냥 뿌려도 된다.
네.
살균 소독을
화장, 화장실도, 화장실도 살균.
화장실도, 예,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화장실도, 예, 이렇게 또, 아, 다 한다.
화장실도, 화장실 냄새 다 나잖아. 이렇게 되면은,
아, 굉장히 좋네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과산화수소 한 통에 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살균 소독.
어,
좋은, 좋은 노하우다.
천 원 한 병이면 이제 다 해결.
어, 아주 천 원 한 병이면 다 해결된다. 예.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하네요. 엄청. 음. 아, 정말 오늘 좋은,
몰라, 몰라서,
좋은 배웠습니다, 오늘.
몰라서 그런 거죠. 이렇게 저렴하게 코로나 균도 잡을 수 있고 또 탈취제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소독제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몰라서 사람들이 사용을 못해.
아, 음, 분무기는 그게 좋네요.
근데, 근데 이 분무기는 이게 굉장히 귀한 거야.
비, 귀한 거지. 비싼 것 같은데, 그거.
이게 아무 데서나 <laughs> 구하, 아무 데서나 구하기가 쉽지 않아.
어, 한 게 아니라, 글쎄요. 예. 요 한 병에 지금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천 원입니다. 그 천 원에 저기 이 리터짜리 물에다가, 아, 이것을 지금 섞어서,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봐봐. 여기 한번 찍어봐봐.
예, 리얼, 리얼 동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거 곰팡이 녹아내리는 거 봐.
음, 곰팡이가 녹아내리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좋습니다. 음, 음.
이거 이제 뜯어야 돼.
아, 어, 이렇게 하고 정말 과산화수소로서 지금 곰팡이를 다 제거하는 현장을 지금, 예, 목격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최고네.
자, 우리 길건식 대표님, 아, 규조토의 우리 전문가이신 과산화수소로 이렇게 사용한다는 것을 오늘 처음 들었죠?
네. 처음 들었습니다.
아, 참 좋은 정보죠?
네.
예.
아, 저도 많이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주 귀중한 정보.
자, 우리, 예, 규조토를 오늘 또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코칭을 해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아, 이 곰팡이와 규조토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여기, 여기 좀 보시고, 예, 예,
규조토는 발라놓으면 습기가 많을 때는 습기를 먹고 있다가 습기가 건조되면은 다시 나와서 습기를 보내보내요.
어, 예,
그래서 이제 그 실내의 그 공기 질과 함께 먹었다가 흡착을 했다가 그 안 좋은 그런 오염물질을 분해를 시켜.
음, 예,
그런 다음에 다시 깨끗한 공기를 내보냅니다.
음,
그럼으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한번 발라놓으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그 공기청정기와 유사한 그러한 실내 공기를 지속적으로 유지가 시킬 수 있는 그런 탁월한 그 하나님이 주신 그런 자연의 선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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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이다. 예.
그게 바로 이제 식물성 플랑크톤으로 만든 규조토 페인트입니다.
만든, 음. 아, 규조토 페인트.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확산되게 되면 그 지구 온난화나 탄소 중립에도 엄청난 기여를 할 것이다.
음, 음, 예.
저는 그렇게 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인존 대표님이 또 알려준 만큼 규조토에 대해서 우리 길건식 대표님이 설명해 줬는데, 규조토의 장점을 좀 잠깐 들어보셨죠?
지금?
예.
저 작업하시느라 못 드신 거지.
못 들었습니까?
<laughs>
아, 동영상을 다시 돌려서 다, 다, 다음에 보면 되겠습니다.
공기청정기를 쓰면은 그 동력이 들어가잖아요. 에너지가. 에너지가 들어갈 뿐만이 아니라 필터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오히려 물처럼 정수기를 제대로 관리 안 하면 오염물질을 먹는 것처럼 저 공기청정기 제대로 필터를 안 갈아주게 되면 오히려 오염물질을 먹게 됩니다. 이게 수시로 관리를 해야 되지만 이 규조토 페인트는 그냥 발라만 놓으면 얘들이 자연스럽게 그 공기를 자연스럽게 정화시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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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시키고, 예.
예. 이런 탁월한 정말 선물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일단 감사합니다. 자, 이상은 오늘 정말, 아, 오늘 명절, 어, 밑에 수동골에, 아, 우리, 어, 인존 쿠론타 김상환 대표님과, 아, 우리 규조크, 규조토 전문가신 우리 길건식 우리, 어, 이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이상은 예, 수동골에서 지구열 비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엔딩!
<laughs>